십팔 쪽에 나오는 요 표를 만들어 볼 텐데요. 요거는 이제, 어, 제이 작업 시트나 요런 데다 하셔도 되겠고, 어, 빈 시트에다, 어, 작업해 볼게요. 전 제이 작업 시트로 넘어갔어요. 넘어가서 이제 제이 작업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시트 배율을, 어, 확대 축소를 좀 조절하셔가지고 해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모든 작업 시트의 테두리는 출력 형태 같이 작업해 달라는 거죠. 이렇게, 어, 테두리를 그어 줄 수가 있겠고, 그죠? 그 다음에 해당 작업란에서는 각각 제시된 조건에 따라 출력 형태 같이 작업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어, 그렇게 하면 되고, 자, 그 밑에 조건이 나와 있는데 조건을 보면 모든 데이터 서식에는 글꼴 굴림 십일 포인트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숫자 및 회계 서식은 오른쪽 정렬, 나머지 서식은 가운데 정렬로 작성하며 예외적인 것은 출력 형태를 참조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요걸 이제 만들어주고 싶어요. 이제 자, 여기다 일단 먼저, 어, 모든 데이터 서식에 대해서 이제 글꼴, 글꼴을 굴림 십팔 포인트로 해주시면 되는데, 여러분 여기 A열의 머리글과 새로운 시트로 가셔가지고 A열의 머리글과 일행의 머리글 사이에 있는 네모난 단추 보이시죠? 그래서 갖다 대면 직각삼각형 모양이 나오는데 요 단추를 클릭하면 뭐가 될까요? 워크시트 전체가 선택이 돼요. 이렇게. <clears throat> 워크시트 전체가 선택이 되고, 여기서 시트 전체를 잡아준 상태에서 뭘 할 수가 있냐면 요 시트 전체 글꼴을 설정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시트 전체를 잡아준 다음에 홈 탭으로 갈게요. 홈 탭으로 가셔가지고 글꼴 그룹, 글꼴 그룹 가셔가지고 홈 탭에 글꼴 가셔가지고 굴림으로 주시면 돼요. 굴림 주시고 사이즈는 얼마? 십일 포인트 주시고 홈 탭에 글꼴 그룹에서 글꼴 굴림에다가, 어, 사이즈 십일로 주세요. 그리고 일단은 일괄적으로 맞춤을 갖다가 가로 가운데 맞춤을 해줘요. 일괄적으로 다. 일단 다. 홈 탭에 맞춤에 가운, 아, 가로 가운데 맞춤을 쭉 해주세요. 그러면 지금 제 이 작업 시트의 내용은 다 뭐가 되는 거예요? 전체가 다 시트, 시트 전체가 글꼴이 어, 굴림 십일 포인트로 설정되는 거고요. 맞춤에서는 이렇게, 어, 가로 가운데 맞춤이 설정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요. A열의 열너비는 이제 맞춰주시면 되는데, 보통 이제 실제 시험에서는 A열의 열너비를 일로 맞춰달라고 나와요, 시험지에. 그래서 이제 물론 A열의 열너비를 갖다가 여기 A열, A열과 B열 사이에 테두리 부분이 있죠. 이 부분 잡고 조절하시면 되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조절한 방법이 있긴, 있긴 한데 이거 말고 A열의 열너비를 일로 딱 맞춰줘야 된다면 대략 일이 아니고 그냥 일로. 자, 요거는 A열의 머리글에 대해서 마우스 우클릭을 해볼게요. A열의 머리글에 대해서 마우스 우클릭하시고 나오는 메뉴에서 열너비 들어갈 수 있죠. 그쵸? 이렇게 가시거나 아니면 홈 탭에 보면은 셀 그룹 있죠. 오른쪽에 홈 탭에 오른쪽에 셀 그룹이 있는데요. 셀 그룹의 서식으로 가셔가지고 홈 탭에 셀 그룹에 서식으로 가셔서 열너비 메뉴를 만날 수가 있죠. 이렇게 열너비로 가셔가지고 열너비 갖다가 얼마로? 일로 설정해 주는 거예요. 열너비를 일로 설정하시고 확인 단추를 누르세요. 이렇게 A열의 열너비가 일로 조정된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맞춰줘요. A열의 열너비를 일로 맞춰주신 내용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주면 될까요? 여기 이제 십팔 쪽에 나오는 내용을 보니까 비사 셀서부터 어디까지? 비사 셀서부터 제이 십사까지가 되겠죠. 여기를 갖다가 표를 만들어 달라는 얘기죠. 엑셀에서는 이런 표 위주의 문서를 만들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일단 비사 셀서부터 제이 십사까지 잡아줘요. 비사 셀서부터 제이 십사까지 잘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홈 탭에 보면은 홈 탭에 글꼴 그룹을 보시죠. 홈 탭 글꼴 그룹을 보면은 글꼴 그룹의 가운데쯤에 보면은 테두리 도구가 있어요. 테두리 도구 가셔가지고 테두리 도구 옆에 밭전자 모양 있죠? 밭전자 모양 옆에 드랍 버튼 클릭하고 들어가면은 어 여러가지 테두리 메뉴가 나오는데 일단 모든 테두리를 주시면 돼요. 모든 테두리 주시고, 자, 테두리 도구에서 모든 테두리 주시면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테두리가 들어가는 거고, 그럼 테두리 미리 거놓고 하시면은 윤곽이 딱 잡혀있는 상태니까 입력하기가 조금 편해지죠. 시각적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비사셀서부터 내용을 입력해 주시는 거예요. 거기 나오는 내용을, 요 내용이죠. 요 내용을 쭉 입력을 해보세요. 여기다 제품 코드, 그러니까 비사셀에는 제품 코드 입력하고 엔터. 그래서 그리고 제품 코드에는 이제 요 내용 들어가는 거죠. 뭐 엔지, 엔지 사십삼 하이픈 사일일 이런 식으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 다음에 입력하시면서 보니까 열의 너비가 모자랄 수도 있어요. 입력하는 내용에 비해서 너무, 어, 열 너비가 좁을 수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자, B열이다, B열이 좀 좁다 하시면은 B열 머리글의 옆에, 어, 테두리가 있어요. B열 머리글과 C열 머리글 사이에 테두리가 있는데, 테두리를 잡고 오른쪽으로, 어, 드래그를 해주시면 이렇게 열 너비가 조정돼요. 아니면 더블 클릭하셔도 좋고, 이렇게 충분하게 열 너비를 이렇게 조절해서 어, 입력하시면서, 어, 딱 봤을 때 열 너비가 모자라다 하시면은 이렇게 열 너비를 갖다가, 어, 이렇게 조절해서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여기 보이는 내용을 쭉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병합된 셀들이 있죠. 병합이 뭔지 아시죠? 셀을 합쳐주는 건데, 어, 합쳐진 셀들이 이렇게 있어요. 어디일까요? 바로 이제 비 십삼부터 디 십삼까지 하고, 그 다음에 비 십사부터 디 십사까지를 각각 병합해 주는 거예요. 그럼 병합하는 거는 자, 일단 여기죠. 비 십삼부터 디 십사까지 잡아주시고, 홈 탭에 보면은 맞춤 그룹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바로 이제, 어, 홈 탭에 맞춤에 보면은 아, 홈, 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요 도구를 이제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나와 있죠. 홈 탭에 맞춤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라고 나올 거예요. 요걸, 어, 클릭해 주시면 세 개 셀이 병합이 되는 거죠. 밑에도 마찬가지로 비 십사부터 비 십사부터 여기 디 십사까지도 잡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해주세요. 병합하고 그 다음에 B열 너비는 조금 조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최저 수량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D, 아, G 십삼부터 아이 십삼까지 또 잡고 세 개 셀 잡아주시고 뭐 해주면 돼요? 홈 탭에 맞춤에, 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해주세요. 또 하나 있죠. 여기 이제 판매 가격 밑에 에프 십삼부터 에프 십사 두 개 셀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병합해 주는 거죠. 잡고 두 개 잡고 홈 탭에 맞춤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할 양식을 만들어 주시는 건데, 이렇게 어떤 어떤 셀은 이제 몇 개 셀은 병합해서 이제 사용한 경우가 종종 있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병합을 해주신 내용이고, 자, 그 다음 병합을 하셨다. 병합한 다음에 여기다 대각선을 그어주시는 거죠. 요 자리에다가 지금 에프 십삼부터 에프 십사 영역 여기 병합된 셀에다가 어, 대각선을 그어주고 싶어요. 대각선이 뭔지 아시죠? 요거 대각선 이렇게 들어가는 거. 요거는 어떻게 할까요? 나는 에프 십삼, 에프 십사 병합된 셀을 클릭하고 어딜 가시면 되냐면, 자 보세요. 홈 탭에 글꼴 그룹에 아까 테두리 걷던 도구 있죠? 여기로 들어가요. 홈 탭에 글꼴 그룹에 테두리 도구 옆에 드랍 버튼 클릭하고 들어가셔가지고 나오는 메뉴 중에서 제일 밑에 보면은 다른 테두리라고 있어요. 다른 테두리 제일 밑에 다른 테두리 가시면은 뭐가 나오냐면 셀 서식이라는 게 나와요. 셀 서식에서 테두리 탭이 열려 있어요. 셀 서식의 테두리 탭, 셀 서식의 테두리 탭에서 일단 선 스타일이 지금 실선으로 선택되어 있죠. 실선이 선-, 선택되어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지금 선택된 셀에다가 대각선을 그어주고 싶다. 대각선이 여기 있죠. 여기 요거 사선 모양 두 개가 바로 대각선이죠. 요거 실선 클릭하고 대각선 두 개를 다 체크해 주세요. X자 모양이니까 두 개가 모두 필요하죠. 요거랑 요거 클릭해주면 이렇게 X자 모양 대각선이 들어가는 거죠. 확인 누르시고, 여러분들 실제 업무에서 이제 양식을 만들어 주시고 어떤 어떤 셀에 대해서는 대각선으로 이렇게 거주어진 경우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이제 다 가운데, 가운데 맞춤 해가지고 이렇게 입력해 주셨어요. 근데 숫자 데이터는 일단 여기 판매 가격하고 환산 가격하고 판매 수량 나오는 애들 있죠. 요 친구들은 뭐가 돼야 될까요? 일단 오른쪽 정렬. 그러니까 숫자 데이터가 들어간 이 친구들 잡아주시고 얘네들은 다 무엇으로? 숫자 및 회계 서식은 오른쪽 정렬, 나머지 서식은 가운데로 해달라는 거니까 얘네들은 잡고 오른쪽 맞춤을 해줄게요. 어, 홈 탭의 맞춤에 보면은, 어, 지금 이제 가운데 맞춤이 되어 있는데 그 옆에가 바로 뭐요? 오른쪽 맞춤이죠. 오른쪽 맞춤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여러, 그 다음에 판매 가격에 대해서, 판매 가격과 판매 수량에 대해서 지금 여기 나온 내용 보니까 천 단위 구분기호가 들어가 있죠. 천 단위 이상 넘어, 넘어가는 애들은 이렇게 쉼표가 알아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해주고 싶어요. 물론 직접 찍어줄 수도 있는데, 어, 직접 찍어주려면 좀 이렇게 번거로우니까, 자 보세요. 판매 가격만 잡고, 판매 가격 잡고 우클릭하시고 나오는 메뉴에서 셀 서식 들어갈 수 있죠. 우리 그 파워포인트 차트 데이터 시트에서 입력할 때, 그죠? 어, 값을 입력해주고 그 영역 잡아주고 우클릭하시고 셀 서식을 들어갔던 적이 있죠. 똑같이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서도 똑같이 셀 서식에 들어가셔가지고 셀 서식의 표시 형식에서 보시는 거예요. 셀 서식의 표시 형식의 범주를 갖다가 숫자로 놓으세요. 표시 형식의 범주를 숫자로 놓고 천 단위 구분기호 사용을 체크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확인 눌러주면 요 판매 가격에 있는 데이터들은 어, 천 단위 이상 넘어가는 것들은 알아서 쉼표가 들어가는 거죠. 판매 수량도 마찬가지로 잡고요. 요 친구들 잘 잡아주시고 우클릭하시고 셀 서식에 들어가요. 셀 서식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셀 서식에서 숫자 범주로 놓고 천 단위 구분기호, 구분기호 사용 체크하시고 확인 단추 누르세요. 나왔죠. 요거 일단 판매 가격에 있는 내용하고 판매 수량에 있는 내용을 갖다가 이렇게 천 단위 구분기호가 들어가게끔 설정을 해주세요. 셀 서식에 들어가서 셀 서식의 표시 형식에서 범주 숫자로 놓고 이렇게 설정해 주시는 거.
그러니까 소수 자릿수를 갖다가 일로 설정하시는 거죠. 이제 요거 네. 자, 환산가격 입력된 내용을 잡아주시고 여기 이제 정수로 나와 있는 부분 칠 점 영, 십일 점 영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 거니까 이 부분을 잡고 그걸 나오게 해주기 위해서 잡고 우클릭하시고 셀 서식에 들어가서 셀 서식에 표시 형식에서 범주를 갖다가 숫자로 놓고 천 단위 구분기호 사용을 체크해 주시고, 그죠? 아, 이건 안 하셔도 되, 이건 안 하셔도 되고 요걸 하셔야 되겠네요. 소수 이하 자릿수 일 설정하시고 확인 눌러주면은 이렇게 칠 점 영, 십일 점 영 이렇게 아까 점 영이, 어, 생략이 되었었는데 개면제 이렇게 설정해 주면은 칠 점 영, 십일 점 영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된다는 얘기죠. 저렇게 하시면 이제 데이, 어, 숫자 데이터의 그 서식을 갖다가 이렇게 설정해 주신 내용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숫자 데이터 표시 형식을 설정해 줄 수가 있어요. 같은 숫자이지만 이렇게, 어, 천 단위 구분기호를 안 넣을 수도 있고, 소수점 이제 나오는 대로 자연스럽게 나오게 할 수도 있고, 지금처럼 맞춰서, 어, 나오게 할 수도 있고, 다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채우기 색깔을 채워주시는 거죠. 바로 비사부터 어디까지? 비사부터 제이사까지 하고, 또 뭐라고 되어 있죠? 비사부터 제이사까지 하고 지십사하고 아이십사 영역, 그러니까 여기 두 군데 있죠? 이 영역은 무엇으로? 주황으로 채우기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잡고요. 이 영역 비사부터 제이사까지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홈 탭에 글꼴 그룹을 보시죠. 글꼴 그룹을 보면은 여기 채우기 도구가 있어요. 홈 탭에 글꼴 그룹에 채우기색 가셔가지고 표준색의 주황색을 고르시면 돼요. 위에 테마색의 주황색이 있긴 한데 이 여기 있는 애들 말고 밑에 표준색에 있는 주황색을 고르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지십사하고 여기도 주황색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판매 가격 여기도 아이십사 셀도 주황색으로 해주세요. 그래서 이, 서, 이 부분에 대해서 주황색으로 채우기 하시면 되겠고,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여기까지 하시면 일단 여기 제시된 내용 중에서 주황으로 채우기까지 한 내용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 이제 먼저 에프오부터 에프 십이 영역이 바로 여기 말하는 거죠. 에프오부터 에프 십오라는 거는 어, 여기 참고로 에프 오 콜론 에프 십이 할 때 콜론은 바로 에프 오부터 에프 십이까지 연속된 셀 범위다. 이렇게 그 부분을 지칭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콜론은 바로 이제 요 셀에서 요 셀까지 연속된 셀 범위를 생각하시면 되겠고, 에프 오부터 에프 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잡았어. 이제 여기를 갖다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다 지금 천단위 구분기호 넣어놨죠. 근데 원자를 붙이고 싶어 여기다. 자, 이거는 바로 이제 잡고 우클릭하시고 셀 서식 들어갈 수 있죠. 셀 서식에 들어가셔가지고 셀 서식에 들어가서 표시 형식에서는 이제 하시면 되는데, 표시 형식 범주에서 일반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이렇게 일단 기본적인 서식을 표시 형식을 설정할 수가 있었죠. 쉼표를 찍어주는 것도 하나의 뭐냐면 표시 형식이에요. 말 표시하는 형식. 근데 여기 나오는 일반적인 범주로는 여기다 천단위 구분기호 붙이고 원자를 붙이는 내용이 안 되겠죠. 여기선 그 숫자 범주에서는 천단위 구분기호를 넣는 내용은 있어도, 또 소수점 이하 자릿수를 설정하는 내용은 있어도 원자를 붙이는 내용은 없어요. 이런 경우 어디에 가시면 되냐면 바로 사용자 지정. 사용자 지정. 자, 셀 서식의 범주에서 표시 형식 범주에서 사용자 지정 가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사용자 지정에서 이제 그 여기 일반적인 범주로는 하지 못하는 작업을 이 사용자 지정에서는 할 수가 있어요. 형식에 보니까 그래서 숫자에서 사용자 지정으로 넘어가 보니까 형식에 뭐라고 찍혀 있어요? 샵 콤마 샵샵 영이라 찍혀 있죠. 그러니까 샵 콤마 샵샵 영이라는 내용이 되겠는데, 이거는 어 쉽게 말해서 천단위 구분기호가 들어가는 서식이에요. 이거는 자, 샵 콤마 샵샵 영이 설정되어 있을 거예요. 샵하고 영 모두 숫자를 의미하는 코드 문자인데 물론 차이점이 있겠죠. 그 샵하고 영의 차이점에 대해서는 또 보실 기회가 있을 거고, 일단 천 단위마다 이제 천 단위 이상 넘어가는 숫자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쉼표를 찍어줄 것이다라고 정의한 코드 문자예요. 이게 그 숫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천 단위마다 쉼표가 들어가도록 해주는 거고, 여기 영자 옆에다가 뭘 써주시면 되는데 바로 이렇게 써줘요. 숫자, 숫자, 숫자대로 나오게 하고, 숫자 옆에 예를 들어 원이란 단위를 붙여주겠다. 영자 옆에다 원자 찍어보세요. 한번 어떻게 되나? 영자 옆에다 원자를 찍어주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다가 영자 옆에다 원자를 찍어볼게요. 한글로.
뭐 숫자는 숫자대로 나오고 숫자 옆에 원이란 단위가 따라붙게 돼요. 이렇게 확인 눌러주면은 이렇게 천이백사십 원 하면 나왔죠. 물론 여기서 그냥 원자를 찍어줘도 되긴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한계가 있겠죠. 이게 지금 데이터가 지금 몇 개야? 좀 여덟 개니까 여덟 개 하나씩, 어, 여덟 번 찍어줘도 되긴 하는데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 업무에서 맞닥뜨릴 데이터들은 더 많겠죠. 얘보다. 그 많은 데이터를 다 원자를 다 찍어줄 건가? 어, 그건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어, 그렇게 하면 또 나중에 계산이 안 돼요. 더하기 빼기 이런 계산이 엑셀의 주요 기능 중에 하나 계산 기능인데 그 계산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계산도 되고 선택한 범위에 대해서 숫자 옆에 원자를 한 방에 찍어줄 수도 있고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요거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걸 다시 한번 하시겠다 그러면은 표시 형식에 가셔가지고 셀 서식의 표시 형식을 일반으로 바꿔주시면 다시 얘가 원래대로 돌아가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우클릭하시고 셀 서식으로 들어가셔가지고 범주에서 일단 어, 숫자로 놓고 천단위 구분기호 사용 체크하시고 넘어가면 편해요. 이렇게, 이렇게 설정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사용자 지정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면 형식에 샵 콤마 샵 샵 영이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죠. 그래서 언더바는 지워주고 언더바 대신에 뭘 찍어줘요? 요 자리에다 영자 옆에다가 원자를 붙여주세요. 원자를 붙여주면은 이렇게 어, 숫자는 숫자대로 천 단위 구분기호 들어가고 숫자 옆에 뭐가 따라 붙어요? 원이란 단위처럼 어, 따라 붙게 되는 거고, 확인 눌러주면은 내가 선택한 셀 범위에 걸쳐서 다 일괄적으로 숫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설정이 되는 거예요. 요 형식 요거 이제, 어, 지금 해드린 거고.